그 결과 흰쌀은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치솟았고 귀리와 콩, 삶은 계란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셨습니다. 한 달 후 아침 공복 혈당이 백이십에서 구십으로 안정되었고 무기력하고 축 처졌던 얼굴도 밝아졌습니다. 여러분, 이 두 분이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. 단 하나, 생활 속에서 자신을 바꾸려는 마음, 그리고 그걸 꾸준히 실천한 인내심이 있었던 것입니다. 약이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. 다만 약보다 먼저 챙겨야 할 것이 있고 그건 바로 생활 습관을 정확히 알고 꾸준히 실천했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많은 분들이 식단과 운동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수면입니다. 수면은 우리가 흔히 놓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. 밤에 우리가 자는 동안 혈당은 스스로 안정됩니다. 왜일까요? 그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특히 밤 십일 시부터 새벽 삼 시까지는 췌장과 간, 뇌가 회복하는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을 놓치면 혈당도 스트레스 호르몬도 제어하기 어려워집니다. 실제로 아침 공복 혈당이 백십이 넘는 분들의 대부분이 늦은 저녁이나 수면 부족 상태를 오랫동안 반복해왔습니다. 밤 십일 시 새벽 삼 시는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는 시간입니다. 이 호르몬들은 인슐린 감수성을 회복시켜주고 간에서의 당 생성, 당 신생을 조절합니다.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수면 중에는 코르티솔 수치가 안정됩니다. 이 코르티솔이 깨어있는 동안 과도하게 분비되면 간에서 당이 계속 생성되어 혈당을 올리게 됩니다. 하지만 깊은 수면 중에는 이 작용이 억제되면서 혈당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안정됩니다. 특히 렘 수면과 비렘 수면 단계가 제대로 반복되면 뇌와 자율신경계가 균형을 되찾고 인슐린의 작용이 더욱 원활해집니다. 실천 팁을 드리자면요. 저녁 식사는 육 시 전에 마무리하시고 잠들기 전 스마트폰은 멀리 두세요. 침실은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으로 만들기. 따뜻한 무카페인 허브티 한 잔도 좋습니다.